안녕하십니까? 삶의 깊이를 더하는 지혜와 통찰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잠시 일상의 분주함을 내려놓고 아주 근원적인 질문 하나를 마주하려 합니다. 왜 우리의 삶에는 이토록 많은 고난과 시련이 찾아오는 것일까요? 아이가 첫걸음을 뗄 때부터 학업과 진로, 가족을 꾸리고 소중한 사람을 떠나보내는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도전과 마주하게 됩니다. 예상치 못한 질병, 경제적인 어려움, 관계의 갈등, 그리고 존재의 의미를 묻게 하는 깊은 상실감까지 삶은 결코 평탄한 길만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천 년 전 이러한 고난의 한복판에서 오히려 더욱 빛나는 희망과 믿음에 대해 이야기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수제자였던 베드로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가 남긴 첫 번째 편지, 베드로전서를 통해 고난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자 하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세상 속에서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지 그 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깊은 울림을 주기를 소망합니다. 만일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영혼에 와닿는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은 이 희망의 메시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게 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하며 이제 베드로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베드로가 이 편지를 썼던 시대적 배경을 이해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는 주후 육십 년에서 육십오 년 사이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시기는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폭군 중 한 명인 네로 황제가 로마를 다스리던 때였습니다. 네로는 자신의 어머니와 첫 번째 아내를 살해했으며 두 번째 아내의 죽음에도 연루된 것으로 알려진 잔혹한 인물이었습니다. 역사가들은 주후 육십사 년 칠월에 발생한 로마 대화재의 배후로 네로를 지목합니다. 엿새 밤낮으로 걷잡을 수 없이 타오른 불길은 로마의 상당 부분을 잿더미로 만들었습니다. 당시 네로는 새로운 도시를 건설하려는 욕망에 불탔지만 원로원의 반대에 부딪히자 도시를 불태워버리고 재건의 명분을 쌓으려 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방화범으로 지목되자 네로는 교활하게도 당시 로마 사회에서 미움받던 소수 집단, 바로 그리스도인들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웠습니다. 이로 인해 이미 박해받던 그리스도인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끔찍한 핍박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베드로가 편지를 쓰고 있던 시대의 현실이었습니다. 네로의 잔혹함은 인간의 상상을 넘어섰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동물의 가죽을 씌운 뒤 우리에 가두고 굶주린 사냥개 떼를 풀어 물어 죽이는 장면을 와인을 마시며 즐겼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살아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뜨거운 밀랍에 담갔다가 정원나무에 매달아 불을 붙여 밤새 파티를 밝히는 인간 촛불로 삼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잠시 상상해 보십시오. 이들은 그저 우리처럼 가족을 사랑하고 하루하루를 성실히 살아가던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이웃이, 친구가, 가족이 바로 어젯밤 인간 촛불이 되어 타들어 갔을지도 모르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베드로는 펜을 들었던 것입니다. 그는 바로 이 고통받는 영혼들을 향해 편지를 썼습니다. 그렇다면 이 메시지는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첫째는 지금 이 순간 답을 알 수 없는 질문들 속에서 아파하며 시련을 겪고 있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실직의 아픔, 건강 문제, 관계의 긴장, 자녀에 대한 걱정, 중독의 고통. 그 어떤 형태의 시련이든 이 메시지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둘째는 언젠가 인생의 시련을 마주하게 될 우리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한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시련에서 막 빠져나왔거나 시련의 한가운데에 있거나 시련 속으로 들어가는 중이다. 인생은 그만큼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베드로전서 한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져 사는 나그네들에게 편지합니다. 여기서 나그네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 단어는 추방된 자, 순례자, 이방인, 낯선 자 등으로도 번역됩니다. 즉, 베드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세상은 여러분의 영원한 집이 아닙니다. 만약 당신이 예수를 따르는 사람이라면 당신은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잠시 머물다 가는 나그네입니다. 당신의 최종 목적지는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할 영원한 하늘나라입니다.
이 세상이 우리의 본향이 아니기에 우리는 세상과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가치관을, 다른 도덕적 기준을, 다른 신념 체계를 갖게 됩니다. 우리는 다른 엄마, 다른 아빠, 다른 남편, 다른 아내가 될 것입니다. 자녀를 양육하는 방식, 사람을 대하는 태도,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하는 법, 돈을 투자하고 시간을 사용하는 방식까지 모든 면에서 세상과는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베드로의 메시지를 통해 이 세상이 우리의 집이 아니기에 시련 속에서도 우리는 다른 종류의 믿음을 가질 수 있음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은 당시의 끔찍한 상황을 고려할 때 거의 충격적으로 들립니다. 그는 고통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잠시 여러 가지 시련으로 말미암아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십시오. 잠시 여러 시련을 겪어야 할지라도 앞에 놓인 놀라운 기쁨이 있기에 진정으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시적인 시련을 없애주시지 않을 수도 있지만 우리 앞에는 영원하고 놀라운 기쁨이 예비되어 있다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시련에는 목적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시련은 여러분의 믿음이 진짜임을 증명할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진짜 믿음이라는 것이 존재한다면 그 반대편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가짜 믿음이 존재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많은 이들이 마주하는 가장 큰 영적 위기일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사회처럼 기독교가 낯설지 않은 곳에서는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 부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진짜 믿음이 있다면 가짜 믿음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이 혹시 가지고 있을지 모를 세 가지 종류의 가짜 믿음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물려받은 믿음입니다. 많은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어머니는 독실한 신자셨고 아버지도 교회를 다니셨어요. 저도 어릴 때부터 부모님 손에 이끌려 성탄절이나 부활절에는 교회에 갔으니 당연히 저도 기독교인이죠. 마치 혈통처럼 믿음이 유산으로 상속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부모님의 믿음이지 당신 자신의 믿음이 아닙니다. 부모님의 신앙이 깊다고 해서 자녀의 믿음이 저절로 깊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자신의 의지로 고백하는 과정이 없다면 그것은 뿌리 없는 믿음에 불과합니다.
두 번째는 얕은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열세 장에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 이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씨앗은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져 싹이 났지만 뿌리를 깊이 내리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설명하십니다. 인생의 걱정과 재물의 유혹, 세상의 쾌락이 다가오자 뿌리가 얕았던 그 싹은 이내 시들어 죽고 말았다고 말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이 자리에 기쁜 마음으로 앉아 계신 분들 중 일부는 육 개월 뒤에 이 자리에 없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교회에도 속하지 않고 성경도 읽지 않으며 상처와 두려움 속에서 어떤 중독에 빠져 허우적거릴 수도 있습니다. 영적인 능력도 승리도 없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런 경우를 수없이 봐왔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을 굳건히 붙들어줄 깊은 믿음의 뿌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단순히 팟캐스트를 듣거나 좋은 강연을 듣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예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공동체입니다. 뿌리를 깊이 내리기 위해서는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함께 말씀을 공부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삶을 나눕니다. 때로는 나와 맞지 않는 사람들과 부딪히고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해야 하는 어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 우리는 이기적인 자아에서 벗어나 타인을 섬기게 되고 믿음의 뿌리는 더욱 깊고 튼튼해집니다. 악한 사탄이 당신을 넘어뜨리기 전에 당신은 먼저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세 번째는 조건부 믿음입니다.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인생이 잘 풀리는 동안에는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겠어요. 어쩌면 우리 중 일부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한 남자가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가 저를 떠났고 직장도 잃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내버려두는 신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조건부 믿음이며 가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오늘 여러분의 그 가짜 믿음을 진짜 믿음으로 바꾸시기 위해 당신을 이 자리에 부르셨습니다. 시련은 당신의 믿음의 깊이를 드러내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시련을 어떻게 사용하실까요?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시련은 당신의 믿음을 드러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은 말합니다. 이러한 시련은 여러분의 믿음이 진짜임을 증명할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시험을 통과한 믿음이야말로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이다. 사도 베드로 자신이 바로 그 증인입니다. 그는 시험을 받았고 심지어 처참하게 실패했지만 회복되고 용서받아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났습니다. 이 편지를 쓰기 약 이십오 년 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아라. 사탄이 너희를 밀처럼 채질하겠다고 요구하였다. 그러나 나는 네 믿음이 꺾이지 않도록 너를 위해 기도하였다. 네가 돌아온 후에 내 형제들을 굳세게 하여라. 사탄은 지금도 당신을 시험하고 당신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보려 합니다. 당신의 영적 원수가 당신을 하나님의 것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계략을 꾸미고 있다는 사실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초기에 베드로는 다혈질에 성급하고 매우 불안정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련을 겪은 후에 그는 어땠습니까? 그는 놀랍도록 담대하고 강인하며 믿음으로 가득 찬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련을 사용하여 그를 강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는 다른 모든 제자들이 주님을 버릴지라도 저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호언장담했지만 결국 어린 소녀 앞에서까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고통스럽게 죽으시는 예수님을 보며 마음이 찢어졌습니다. 그러나 삼 일 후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실패한 베드로를 찾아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고 내 양을 먹이라는 위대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후 실수투성이었던 베드로는 오순절의 말씀을 전하여 삼천 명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는 위대한 설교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련을 통해 그의 믿음을 단련시키고 그를 변화시키신 것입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극심한 고통 속에 있다면 그 고통 안에 목적이 있음을 이해하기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은 결코 당신의 상처를 헛되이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당신을 위해 일하고 계시며 당신을 사랑하시고 언제나 선하십니다. 둘째, 시련은 당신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끌어줍니다. 베드로는 고통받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본 일이 없으면서도 사랑하며 지금도 보지 못하면서도 믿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기쁨으로 즐거워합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기쁨.
이것은 오직 하늘로부터만 올 수 있는 기쁨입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어휘로는 도저히 적절하게 표현할 수 없는 우리의 영혼을 안정시키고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하늘의 감정입니다. 슬픔 속에서도, 고통 속에서도, 두려움 속에서도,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가질 수 있는 신비로운 기쁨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말합니다. 여러분이 믿음의 목표인 영혼의 구원을 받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 즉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기쁜 소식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련에서 구해주신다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기쁜 소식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당신에게 모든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열여섯 장 삼십삼 절에서 정반대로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기쁜 소식은 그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다는 것이며 이것이야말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소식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주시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허락하지 않으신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종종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을 허락하신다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그분을 의지하도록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플 때 그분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절박할 때 그분의 이름을 부릅니다. 당신이 너무나 낮은 곳에 있어 오직 위를 바라볼 수밖에 없을 때 그곳에서 당신은 선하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한 목사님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통해 이 진리를 더 깊이 이해해 보겠습니다. 그에게는 스물한 살 된 딸이 있었습니다. 딸은 스무 살에 결혼했는데 결혼 직전에 심한 병을 앓은 후 몸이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날은 식료품점에 다녀올 수 있었지만 다음 날은 하루 종일 집에서 쉬어야만 했습니다. 그녀의 몸은 매일같이 고통에 시달렸습니다. 최고의 의사들을 찾아다녔지만 아무도 정확한 병명을 진단하지 못했습니다. 몇 달이 지나도 딸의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고 아빠인 목사님의 마음은 타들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그는 딸이 죽는 끔찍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는 다른 방으로 가서 아내 몰래 몇 시간이고 흐느껴 울었습니다.
결국 딸은 미국 최고의 병원에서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는 진단이 나왔지만 완전히 회복되기까지는 수년이 걸릴 수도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아빠는 매일 고통스러워하는 딸에게 물었습니다. 애야, 아직도 희망을 갖고 있니? 딸은 그 어느 때보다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빠, 전 항상 예수님 안에서 희망을 가져요. 희망은 제 중간 이름이잖아요. 실제로 그녀의 이름 중간에는 희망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었습니다. 그 고통의 시간은 그들 가족에게 가장 힘든 시기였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가장 깊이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딸은 자신처럼 만성질환으로 고통받는 전 세계 사람들을 위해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고 그들을 위로하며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사역을 감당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가장 큰 시련을 사용하여 다른 사람들을 위한 놀라운 일을 이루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처한 상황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이기에 고통을 느끼고 두려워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초자연적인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 안에서 우리는 하늘로부터 오는 말로 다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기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고통받고 계신 분이 있다면 당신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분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십시오. 당신이 그분께 가까이 나아갈 때 그분께서도 당신에게 가까이 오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오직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치유의 역사를 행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상처 입고 아파하는 영혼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시련의 한복판에 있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찾아가 주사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는 평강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눈에 보이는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시고 선하신 하나님 당신께 굳건히 뿌리내리게 하옵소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말로 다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평안을 우리 영혼에 부어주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어쩌면 오늘 말씀을 통해 자신의 믿음이 진짜가 아니었음을, 뿌리 깊지 않았음을 깨달은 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당신을 위해 오늘 이 시간을 허락하셨습니다. 당신이 어떤 삶을 살아왔든 상관없습니다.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오십시오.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 그분은 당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며 당신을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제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저를 구원하시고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영으로 저를 채우셔서 제가 주님을 알고 섬기며 따르게 하옵소서. 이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온전히 주님을 위해 살게 하소서. 제 삶은 더 이상 제 것이 아니요 주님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